다니엘 육 장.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오늘은 다니엘 육 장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에 대한 그 우리의 믿음을 확증하고 그분께 대한 우리의 순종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알려진 의무를 다했고 생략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오늘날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악한 것을 혐오하고 선한 것을 고수하는 아주 확고하고 변함없는 태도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리오는 정복을 통해 바빌론 왕위에 올라 정부를 새로 세웠을 때 다니엘을 총리로 삼고 그를 지휘하며 국고와 인장을 그에게 맡겼습니다. 다리오 왕은 정복을 통해 많은 나라를 다스리게 거느리게 되었고 그의 통치권은 매우 컸습니다. 그는 백이십 명의 고관을 세워 왕국을 다스리게 했고 고관들 위에는 세 명의 총리를 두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우두머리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참으로 선한 사람이었고 매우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신의 종교 신앙을 고수하고 흔들리거나 움츠러들지 않고 그것을 확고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충성심의 시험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다니엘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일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왕이 조서에 서명을 하면서 나라의 법으로 이달 남은 기간 동안 아무 사람도 기도하지 말아라, 사자굴에 던져지리라 하는 금령을 내립니다. 자, 정식으로 왕이 조서에 서명한 그 법령은 변경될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법령이 내려졌어도 그의 행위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도를 더 많이 하거나 덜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훌륭한 기도 생활을 계속했을 뿐입니다. 다니엘의 기도 습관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다락방에서 기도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개인적인 기도였습니다. 제사 장소를 기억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성경대로 기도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처럼, 스데반처럼, 베드로처럼, 바울과 교회의 다른 지도자들처럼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하루에 세 번씩 정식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는 기도하고 감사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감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 이때 총리들과 고관들은 그들이 알고 있던 대로 깊은 기도에 빠져 있는 다니엘을 발견하고 왕은 몹시 불쾌했습니다. 그러나 다리오 왕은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었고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안타까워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했으나 금령과 법도를 바꿀 수가 없어서 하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면서 다니엘에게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고 밤새 근심으로 금식하면서 잠을 청하지 못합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종종 다리오처럼 어리석은 우리는 결정을 하면서 그, 그 결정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어리석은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 자비롭고 기적적으로 개입해 달라는 기도를 구하는 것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은 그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비록 그의 주장이 의로웠고 또 그가 부당하게 비난을 받았을지라도 그것만으로는 사자 앞에서 그를 보호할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고 변치 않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승리하였고 번영하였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예표하는 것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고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 기도로 유명한 사람이 그를 질투하는 자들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는 돌무덤에 던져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돌이 굴러져 나가고 그는 승리하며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그의 원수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경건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하나님을 공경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어찌 저희들이 잊을 수 있겠사옵나이까. 주님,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습관으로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받고 사자굴에서 살아나왔고 번영하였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들의 질투 가운데 아무 흠없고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여 삼 일 만에 부활하여 나오셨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에 매달리고 기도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결코 흔들림이 없이 주님을 따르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